시작!
가위바위보!
꼬마초등 1부가 7월 27일부터 29일까지 2박 3일 동안 와 우리 성령님이란 주제로 여름 성경학교를 진행하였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이 누구신지 배우고 성령님이 주시는 은사를 발견하며 성령님이 주시는 힘으로 날마다 기쁘게 살아갈 수 있음을 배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한 요절암송, 성경 필사, 동행일기, 찬양기도회를 통하여 기도와 말씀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훈련을 하였고 워터 페스티벌, 복음인형극, 성경 골든벨, 코너 학습 등 다양한 순서로 아이들에게 즐겁고 유익한 캠프를 선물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초등 1부 친구들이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을
꼬마초등 2부도 7월 27일부터 29일까지 성삼위 하나님에 대한 고백, 사도신경을 주제로 여름 성경 캠프를 진행하였습니다. 모두가 매주일 예배 시간에 암송하는 사도신경이지만 거기에 담긴 의미를 놓치는 경우가 많아 사도신경의 의미와 그 안에 담겨있는 내용을 알므로 바른 신앙을 세워가고 정립하는 것을 목표로 진행하였습니다. 말씀 소그룹 활동, 오프닝극, 도전 골든벨, 저녁 집회, 그리고 요절 퀴즈 시간을 통해 성삼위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 어떤 사역들을 하셨는지에 대해서 배우고 하나님과 뜨거운 만남을 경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세족식에 많은 부모님들이 참석하셔서 자녀들의 발을 씻기고 사랑을 표현함으로 부모와 자녀 간의 사랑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시간을 가졌고 공동체 활동, 도미노 활동으로 인내심과 협동심을 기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7월 24일부터 26일까지 백령도 사곡교회에서 One in Christ라는 주제로 청소년 연합 캠프를 진행하고 돌아왔습니다. 생소한 환경과 처음 보는 아이들 때문에 두려움과 염려되는 것들도 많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보다 먼저 그곳에 가셔서 걸음걸음 위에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캠프가 마칠 무렵쯤에는 본 적도 없고 만난 적도 없는 아이들과 하나가 되어 백령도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귀한 은혜를 경험하였습니다. 부족하지만 그 땅에 뿌리고 온 복음의 씨앗이 아름답게 열매 맺어 백령도 땅과 한반도를 덮을 그날을 기대해 봅니다. 꼬마초등 1부, 2부, 백령도 선교를 위해서 기도와 물질로 후원해 주신 온세계교회 모든 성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